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하루 여섯 시간, 애플의 팀 쿡은 새벽 네 시도 안 돼서 일어난다고 하죠. 성공한 사람들은 잠을 줄여가며 일한다는 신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잠은 죽어서나 자는 것이라는 말은 마치 성공을 위한 주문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만약 이게 현대 경제를 병들게 하는 가장 위험한 거짓말이라면 어떨까요? 성공을 위해 잠을 희생하는 게 아니라 잠을 희생하기 때문에 당신의 성공 가능성이 매일 파괴되고 있다면요? 이걸 경제학에서는 수면 부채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마치 신용카드 빚과 같습니다. 하루 이틀 밤을 새우는 건 급할 때 카드 빚을 내는 것과 비슷하죠. 당장은 위기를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갚지 않은 빚에는 무서운 이자가 붙습니다. 수면 부채의 이자는 뭘까요? 바로 집중력 저하, 판단력 흐려짐, 그리고 최악의 의사결정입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랜드 연구소의 이천십팔 년 보고서에 따르면 수면 부족이 미국 경제에 끼치는 손실액은 연간 최대 사천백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백조 원이 넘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미국 국방 예산의 절반이 넘는 돈이 매년 잠 부족으로 허공에 사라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잠을 못 잔다고요. 그런데 놀랍게도 최신 뇌과학 연구들은 그 인과관계가 정반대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기 때문에 우리 뇌가 스트레스에 취약해지고 사소한 일에도 불안과 외로움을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 성공을 위해 잠을 줄인다는 말은 건물을 빨리 짓기 위해 기초공사를 생략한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당장은 빨라 보이지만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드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한 생산성의 역설입니다. 더 오래 일하는데 왜 삶은 더 나아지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는 어쩌다 이렇게 잠들지 못하는 사회가 된 걸까요? 이 모든 게 단순히 개인의 의지가 부족해서 벌어지는 일일까요? 아닙니다. 그 뒤에는 우리의 잠을 훔쳐가도록 교묘하게 설계된 거대한 경제 시스템이 숨어 있습니다. 과거 한국의 압축 성장기에는 잠은 죽어서 자라는 말이 일종의 훈장이었습니다. 모두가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의 잠을 기꺼이 반납했죠. 하지만 지금의 수면 부족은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건 더 이상 미덕이 아니라 우리가 빠져나올 수 없게 설계된 거대한 시스템의 결과물에 가깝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핵심 원인은 바로 이십사 시간 서비스 경제의 등장입니다. 자, 한번 떠올려 보세요. 십 년 전만 해도 밤 열한 시에 스마트폰으로 무언가를 주문하고 다음날 새벽에 문 앞에서 받아보는 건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마존, 그리고 한국의 쿠팡 같은 기업들이 이 상상을 현실로 만들었죠. 새벽 배송, 당일 배송은 이제 당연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숫자로 보면은 이 변화는 더욱 극명해집니다. 실제로 한국의 온라인 쇼핑 거래액은 이천십구 년 약 백삼십오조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백사십이조 원을 돌파하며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택배 물동량 역시 이천십구 년 이십팔억 개 수준에서 이천이십사 년 오십구억 개를 넘어섰죠. 이 숫자들이 의미하는 건 뭘까요? 바로 우리의 소비가 더 이상 낮과 밤을 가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멈추지 않는 소비를 뒷받침하기 위해 물류센터와 배송 시스템 역시 이십사 시간 잠들지 않고 돌아가야만 합니다. 결국 누군가는 우리의 편의를 위해 자신의 생체 리듬을 파괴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원인은 우리의 일터로 파고들었습니다. 바로 슬랙이나 마이크로소프트 팀즈 같은 협업 툴이 만들어낸 항상 켜진 상태 문화입니다. 예전에는 퇴근하면 일도 끝났습니다. 물리적으로 사무실을 떠나면 연결이 끊겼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스마트폰으로 울리는 업무 메시지 하나에 우리는 순식간에 다시 일터로 소환됩니다. 마치 우리 뇌가 한 번도 완전히 종료되지 않는 컴퓨터처럼 변해버린 겁니다. 잠을 자는 동안에도 절전 모드로 희미하게 켜져 있다가 알림 하나에 즉시 부팅되는 거죠. 업무와 휴식의 경계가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겁니다. 결국 현대인의 수면 부족은 개인의 의지나 게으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서비스 경제와 언제 어디서든 우리를 호출하는 디지털 기술이 합작해서 만들어낸 거대한 사회 구조적 문제입니다. 우리는 편리함을 얻는 대가로 가장 근원적인 휴식의 권리를 조금씩 빼앗기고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잠 못 드는 사회가 우리를 피곤하게 만든다는 건 모두가 압니다. 그런데 만약 이 수면 부족이 당신의 경제적 결정 능력을 망가뜨리고 당신의 계좌를 직접적으로 공격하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잠 부족이 어떻게 당신을 가난하게 만드는지 그 과학적인 이유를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비밀을 풀기 위해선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데니얼 카너먼의 이론을 잠시 빌려와야 합니다. 그는 우리의 뇌 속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시스템이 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시스템 일과 시스템 이입니다. 시스템 일은 빠르고 직관적이며 감정적인 조종사입니다. 마치 충동적인 어린아이 같죠? 눈앞에 마시멜로를 보면 일단 먹고 보는 겁니다. 반면에 시스템 이는 느리고 논리적이며 이성적인 조종사입니다. 신중한 씨이오와 같죠? 이 마시멜로를 지금 먹는 게 장기적으로 이득인지 아니면 참았다가 더 큰 보상을 얻는 게 나은지 계산합니다. 평소에는 이 두 시스템이 균형을 이루며 우리의 의사결정을 돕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수면 부족이라는 변수가 끼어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상상해보세요. 밤을 새운 당신의 뇌는 마치 씨이오가 병가라도 낸 회사와 같습니다. 이성적인 목소리를 내던 시스템 이는 지쳐서 힘을 잃고 그 빈자리를 충동적인 시스템 일이 완전히 장악해버립니다. 우리 뇌의 씨이오 역할을 하는 전두엽 피질의 기능이 실제로 십오 퍼센트 이상 저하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게 당신의 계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첫째, 당신은 최악의 소비자가 됩니다. 새벽 두 시 잠은 안 오고 스마트폰을 뒤적이다 오늘만 이 가격이라는 광고를 봅니다. 건강한 뇌라면 시스템 이가 속삭였을 겁니다. 정말 필요한 물건인가? 예산을 초과하는 건 아닐까? 하지만 잠에 취한 뇌에서는 시스템 일이 소리칩니다. 놓치면 손해야. 지금 당장 사야 해. 실제로 관련된 논문을 보면 잠이 부족한 사람들은 기간 한정 할인 같은 미끼에 훨씬 더 쉽게 넘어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젯밤 당신이 충동적으로 결제한 그 물건, 어쩌면 당신이 아니라 당신의 피곤한 뇌가 산 것일지도 모릅니다. 둘째, 당신은 최악의 투자자가 됩니다. 주식시장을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시장이 폭락할 때를 기억하십니까? 모두가 공포에 질려 주식을 내던졌죠? 바로 시스템 일이 지배하는 패닉 셀링입니다. 이때 시스템 이가 제대로 작동하는 투자자는 오히려 이건 기회다라며 저가 매수에 나섰습니다. 수면 부족은 우리 뇌를 바로 이 패닉 셀링 상태로 몰아넣습니다. 실제로 유씨 버클리의 연구에 따르면 단 하루만 잠을 못 자도 뇌에서 감정을 조절하는 편도체가 육십 퍼센트나 과민하게 반응한다고 합니다. 작은 시장의 흔들림에도 공포를 느끼고 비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확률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겁니다. 결국 잠 부족은 단순히 피곤한 상태가 아닙니다. 내 안에 가장 충동적이고 비합리적인 자아에게 내 모든 경제적 결정권을 넘겨주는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우리는 성공을 위해 잠을 줄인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매일 밤 내 돈을 갉아먹는 최악의 의사결정자를 스스로 키우고 있었던 셈이죠. 그렇다면 이 고삐 풀린 충동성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내 안에 지혜로운 씨이오를 다시 깨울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의외로 주체성이라는 개념 속에 숨어 있습니다. 주체성이란 뭘까요? 어렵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바로 내 삶의 씨이오는 바로 나 자신이다 라고 믿고 행동하는 힘입니다. 특히 우리 한국인들은 이 주체성이 굉장히 강한 편에 속합니다. 나의 인생은 내가 개척한다, 나는 할 수 있다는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죠. 이건 마치 최고급 스포츠카의 오백 마력짜리 엔진과도 같습니다. 엄청난 잠재력이죠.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엔진을 가졌더라도 브레이크가 고장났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차는 더 이상 질주의 도구가 아니라 통제 불능의 흉기가 될 겁니다. 그 브레이크가 바로 충분한 수면을 통해 확보되는 자기 통제력입니다. 잠이 부족한 상태에서 발휘되는 주체성은 마치 재무제표는 보지도 않고 감으로만 투자하는 충동적인 씨이오와 같습니다. 시스템 일에 지배당한 이 씨이오는 단기적인 성과에 집착해 무리한 프로젝트를 밀어붙이고 핵심 인재, 즉 당신의 건강과 정신력을 번아웃시키며 결국 당신의 삶이라는 회사 전체를 위기로 몰아넣습니다. 여기서 관점의 대전환이 일어납니다. 잠을 자는 것은 하루의 활동을 멈추는 소비 행위가 아닙니다. 오히려 내일의 가장 현명한 의사결정을 위해 내 안의 씨이오에게 최고의 컨디션을 제공하는 가장 중요한 경영활동이자 전략적 투자인 겁니다. 실제로 엔비에이의 슈퍼스타 르브론 제임스는 하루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의 수면을 자신의 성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훈련으로 여깁니다. 네 시간 자는 씨이오 신화와는 정반대죠. 왜 그럴까요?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선 최고의 휴식을 통해 뇌와 몸이라는 핵심 자산을 최적화해야 한다는 걸 본능적으로 아는 겁니다. 잠을 잘 잔다는 건 내 안의 씨이오가 지난 하루의 데이터를 정리하고 다가올 미래의 위협과 기회를 분석하며 다음 날을 위한 최상의 전략을 수립할 시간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단순히 쉬는 게 아니라 내 삶이라는 기업을 성공으로 이끄는 가장 근본적인 행위인 거죠. 자, 그렇다면 당신의 수면 엠비티아이는 무엇입니까? 당신은 아침에 에너지가 넘치는 사자형인가요? 아니면 밤에 창의력이 폭발하는 늑대형인가요? 당신의 유형을 아는 것부터가 내 안의 씨이오를 제대로 경영하는 모든 변화의 시작입니다. 나의 안의 씨이오를 깨우기 위한 첫 번째 경영 활동은 바로 자기 분석입니다. 우리 회사의 핵심 자산, 즉 나 자신의 사용 설명서를 제대로 읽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뜻이죠. 바로 당신의 수면 엠비티아이, 크로노타이프를 파악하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재미로 하는 성격 테스트가 아닙니다. 우리 몸속에 각인된 생체 시계의 유전적 코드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아침형 인간만이 성공의 표준 모델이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이건 마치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사이즈의 신발을 신으라고 강요하는 것과 같습니다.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을 신고 억지로 뛰다 보면 결국 넘어지거나 다치게 되겠죠? 경제적으로 보면은 이건 엄청난 비효율입니다. 자, 그럼 당신은 어떤 유형에 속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수면과학자 마이클 브루스 박사는 사람들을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눕니다. 첫째, 사자형입니다. 전체 인구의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들은 타고난 아침형 인간이자 리더입니다. 새벽에 눈을 뜨고 오전 시간에 최고의 집중력을 발휘하죠. 전통적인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 사회가 바로 이 사자들을 위해 설계된 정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곰형입니다. 인구의 절반이 넘는 약 오십오 퍼센트가 여기에 속하죠. 해가 뜨면 일어나고 해가 지면 잠드는 태양의 주기를 따르는 가장 일반적인 유형입니다. 생산성은 오전에 정점을 찍고 점심 식사 후 오후 두 시에서 세 시쯤 살짝 졸음이 왔다가 다시 저녁 전까지 완만하게 유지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여기에 해당하실 겁니다. 셋째, 늑대형입니다. 인구의 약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속한 이들은 창의적인 밤의 사냥꾼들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을 매우 힘들어하고 진짜 두뇌가 깨어나는 시간은 오후 늦게나 저녁입니다. 이들은 게으르다는 오해를 받기 쉽지만 사실 이들의 뇌는 밤에 가장 빛나는 보석과 같습니다. 억지로 아침 여덟 시 회의에 끌려 나온 늑대형 직원의 아이디어와 밤 열 시에 스스로 몰입해서 내놓는 아이디어의 가치는 비교할 수 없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돌고래형이 있습니다. 인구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들은 매우 예민하고 잠을 얕게 자는 유형입니다. 마치 뇌의 절반만 잠들고 항상 경계 태세를 늦추지 않는 돌고래처럼요. 이들은 불면증에 시달릴 확률이 높지만 반대로 디테일에 강하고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떠신가요? 당신은 어디에 가까운 것 같나요? 이걸 아는 게 왜 중요할까요? 바로 당신 삶의 자원 배분을 최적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전략적 사고, 즉 시스템 일을 사용해야 하는 일은 당신의 생체 리듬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배치해야 합니다. 반대로 충동적인 시스템 일의 지배를 받기 쉬운 피곤한 시간에는 단순 반복 업무나 휴식을 취하는 게 맞습니다. 이것은 게으름을 피우기 위한 변명이 아닙니다. 내 안의 씨이오가 최고의 성과를 내기 위한 가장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경영 전략인 셈이죠. 자, 이제 당신의 유형을 어렴풋이 알게 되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의 유형을 알더라도 현대사회에는 우리의 잠을 체계적으로 훔쳐가는 교묘한 디지털 도둑들이 숨어 있습니다. 알고리즘과 배달앱이 바로 그들인데요. 이 도둑들로부터 우리의 소중한 잠을 되찾는 구체적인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도둑은 바로 알고리즘 드래곤입니다. 메타의 인스타그램이나 바이트댄스의 틱톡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잠들기 전 딱 십 분만 봐야지 하고 시작했다가 정신을 차려보면 한 시간이 훌쩍 지나 있죠. 이게 단순히 당신의 의지가 약해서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 앱들의 무한 스크롤 기능은 사실상 우리 뇌의 보상 회로를 해킹하도록 설계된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중독 시스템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좋아할지 정확히 예측해서 끝없이 새로운 자극을 던져주는 거대한 용과 같죠. 이 드래곤은 우리의 시간과 도파민을 먹고 삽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전 세계 틱톡 이용자의 하루 평균 사용 시간은 무려 구십오 분에 달합니다.
일 년이면 꼬박 이십사 일, 거의 한 달을 스크롤만 하면서 보내는 셈입니다. 그럼 이 강력한 드래곤을 어떻게 길들일 수 있을까요? 두 가지 구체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앱 사용 시간 제한을 거는 겁니다. 스마트폰 설정에 들어가서 특정 앱을 하루에 십오 분이나 삼십 분만 쓸 수 있도록 스스로에게 족쇄를 채우는 거죠. 이건 드래곤에게 정해진 시간에만 밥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는 grayscale 모드로 바꾸는 겁니다. 화면을 흑백으로 만드는 기능이죠. 화려한 색깔이라는 먹이가 사라지면 알고리즘 드래곤은 놀랍도록 시시하고 재미없게 변합니다. 당장 오늘 밤부터 이 두 가지를 설정해보세요. 두 번째 도둑은 바로 편의성의 함정이라 불리는 심야 배달 앱입니다. 밤 열한 시 출출한데 냉장고는 비어있고 손가락 하나로 삼십 분 만에 뜨거운 치킨이 문 앞에 도착합니다. 이보다 완벽한 유혹이 있을까요? 실제로 대한민국의 음식 배달 시장 규모는 이천십구 년 약 구조 칠천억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십일조 원을 넘어서며 두 배 가까이 폭증했습니다. 특히 야간 주문은 전체 매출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거대한 시장이 되었죠. 하지만 이 편리함에는 보이지 않는 비용이 청구됩니다. 바로 당신의 수면의 질입니다. 잠들기 직전에 먹는 기름진 야식은 우리의 소화기관을 밤새도록 일하게 만들고 혈당을 급격히 출렁이게 해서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내 안의 씨이오가 밤새 전략회의를 해야 할 시간에 갑자기 들어온 긴급 야식 처리 업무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게 만드는 셈이죠. 이 함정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저녁 식사 계획 쓰기입니다. 만족스러운 저녁 식사를 미리 계획하고 충분히 먹는 것만으로도 야식의 유혹을 칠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건강한 야식 미리 준비하기입니다. 정배가 고플 때를 대비해 그릭 요거트나 견과류, 바나나 같은 건강한 대안을 냉장고에 구비해두는 거죠. 배달앱을 켜는 것보다 냉장고 문을 여는 것이 훨씬 더 빠르고 쉽게 만드는 환경을 설계하는 겁니다. 결국 알고리즘과 배달앱이 훔쳐간 잠을 되찾는 것은 의지력 싸움이 아니라 환경 설계의 문제입니다. 내 안의 씨이오가 충동적인 시스템 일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변 환경을 미리 전략적으로 디자인하는 거죠. 자, 이렇게 기술적인 방법들로 우리의 수면 환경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뭔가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불면의 밤은 사실 침실의 조명이나 스마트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정체되어 있다, 뒤처지고 있다는 깊은 불안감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이 불안에 대한 최고의 처방전은 놀랍게도 수면제가 아니라 바로 성장감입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리 뇌가 왜 잠을 자려고 할까요? 바로 다음 날을 더 잘 살기 위해 에너지를 비축하고 시스템을 재정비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내일이 오늘과 똑같이 무기력하고 기대할 것이 없다면 뇌는 굳이 잠들어야 할 강력한 이유를 찾지 못합니다. 반대로 내일이 기대되는 삶을 살고 있다면 어떨까요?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퇴근 후 외국어 단어 다섯 개를 외우는 것, 오랫동안 미뤄뒀던 책의 한 챕터를 읽는 것, 하다못해 새로운 요리 레시피에 도전해보는 것, 이런 작은 성취감들이 뇌에게 오늘의 나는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나아졌다는 명확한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 뇌는 더 나아질 내일을 위해 기꺼이 그리고 깊이 잠들 준비를 시작합니다. 성장은 미래에 대한 가장 확실한 투자인 셈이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 이 성장감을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 있습니다. 바로 감사라는 감정입니다.
감사는 우리 뇌의 불안 회로를 끄고 안정 회로를 켜는 가장 강력한 스위치와 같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매일 잠들기 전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는 것만으로도 평균 수면 시간이 삼십 분 늘어나고 수면의 질이 십오 퍼센트 이상 개선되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이건 마치 하루 동안 쌓인 마음의 빚, 즉 감정 부채를 매일 밤 영원으로 정산하는 것과 같습니다. 수면 부채뿐만 아니라 감정 부채까지 털어내야 비로소 우리는 온전한 휴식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밤 침대에 누워 복잡한 투자 전략이나 내일의 할 일을 떠올리는 대신 아주 작은 행복을 한번 찾아보세요. 내일 아침 마실 맛있는 커피 한 잔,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 혹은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의 온기, 바로 그 작은 기대감과 감사가 세상 그 어떤 비싼 약보다 강력한 당신만을 위한 최고의 수면제가 되어줄 겁니다.